누리교회 담임 목사 김효삼 목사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한국교회 성도의 숫자가 약 한 800만에서 1000만 명 정도쯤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한국교회가 부흥이 되었는데 한국교회가 부흥된 원인이 무엇일까, 동력이 무엇일까라고 할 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얼마 전에 제 경험을 볼 때 순교자의 그런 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전남 영암에 다녀왔는데 순교자 추념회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전남 영암에 가니까 6.25 때 무려 87명의 순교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인구 얼마 되지 않는 그 지역에 87명의 순교자를 통하여서 지금도 그 후손들이 그 신앙을 기리면서 함께 영암 지역에 복음화를 힘쓰고 있는 모습 볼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지역을 사랑하신다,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일제시대 때나 6.25 때 한국교회를 위해 순교한 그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지금 한국에 이런 부흥을 주시지 않으셨느냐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의 동력을 이야기하자고 한다면은 말씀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라 생각이 듭니다. 한국교회 초창기에는 말씀 사경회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에 부흥회가 있고 사경회가 있으면은 그 지역 근방에 있는 여러 동네에서 성도들이 이불짐을 싸고 먹을 음식을 싸들고 와서 숙식을 하면서 그렇게 말씀에 들었던 그런 추억들이 있습니다. 그때 그분들이 은혜를 받으면은 한 주간 예정되어 있던 사경회라도 2주, 3주 진행이 되고 또 자리가 예배당에 다 차면은 강대상 위에까지 올라가서 말씀을 사모했던 그런 신앙의 선배들의 열정들이 한국교회를 지금 이만큼 부흥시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의 능력이 있지만 오늘 특별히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한 가지는 말씀은 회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처럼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혼과 영을 찔러 쪼개고 수술한다 그러는데 이 시대의 기독교인들, 성도들이 참 많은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교회가 바르지 못하다는 그런 증언일 수도 있기도 하겠고, 그렇다고 할 때 다시 성도들이 회개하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그 엎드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통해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두 번째로는 이 말씀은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보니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는데 그 치료하는 이유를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겸허하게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 치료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한국교회가 회복돼야 되고 한국교회가 치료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만 됩니다. 이 말씀이 살아날 때 한국교회가 살아나리라 그렇게 확신합니다. 다음 세대 중요하다 말하는데 이 다음 세대 살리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씀이 함께하지 아니하면은 다른 세대가 되고 맙니다. 각 교회들 주일학교들이 많이 없어지기도 하지만 있는 주일학교들도 말씀보다 다른 걸 더 우선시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말씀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무더운 여름, 여름 성경학교도 있고 수련회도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각 교회 주일학교가 변화되어지고 교회가 변화되어서 한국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